저기요.
예?
저기, 네, 지금 혼자 오셨어요?
저요? 예. 예.
아, 저도 혼자 와가지고, 저 여기 게스트하우스에 있다가, 잠깐,
예. 예. 거기 있으시지 왜 나왔지?
아, 그냥 좀 구경 나왔어요. 지나가다가,
예, 예. 담배 좀 끌게요.
네네, 좀 혼자 계신 것 같아가지고, 혹시 뭐 시간 괜찮으시면, 지금 여유로우신 것 같은데?
예. 아, 시간이 없어요. 아니, 아니요.
어디가,
지금 고기 잡으러 가야 되는데 아직 물이 안 들어와서 지금 일단 못 가고 있어요.
아, 양말로 만드신 거예요?
오늘은 시간이 안 돼요. 아니, 아니. 고기 잡으려고, 고기가 이 형광색을 좋아하거든요.
아, 다 생각이 있으셔서 이렇게 하신 거구나.
그래서, 예. 근데 물 들어온 줄 알았더니 물이 다 빠졌네.
음.
어? 다 사람이 돌아다녀요. 고기인 줄 알았는데.
저기 혹시 제가 좀 옆에 앉아도 될까요?
아니, 아니, 아니. 앉지 마세요.
아니, 저도 다리가 좀 아파가지고, 좀 잠깐 좀 쉬어가려고 저도.
예. 아, 고기 좀.
저기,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. 나이가 지금 45 먹었죠.
아, 동안이시네요.
아, 진짜요?
네.
또 미소를 짓게 만드네요. 이런 거 한마디로. 아, 감사합니다.
아니, 저도 이따가 저기 게스트하우스 들어가기 전에 저기 밥 좀 먹으려고 잠깐 나왔는데, 좀 식사 안 하셨으면은,
예. 예. 예, 예. 여기 어디, 여기 이쯤 게스트하우스요?
네, 여기 몇 군데 잡아놨어요.
아, 저도 약속 있다니까요.
제가 좀 파티하는 걸 좋아해서, 네.
예, 예. 얼굴 보니까 딱 그렇게 생겼네요. 얼굴 보니까.
아, 저 파티를 좀 제가 좋아해가지고, 좀 사람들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, 네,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하고 여러 가지 뭐, 취미나 이런 거 공유해가면서 좋은 점들도 배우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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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제가 좀 이따가 이거, 제 집이 저기거든요. 비양도.
네?
비양도예요.
네.
좀 이따 집에 가야 돼요. 근데 배가 끊겨가지고, 일단은 물고기 좀 잡다가 수영해서 가긴 가야 되는데, 아, 제가 수영을 잘 못해요.
저기 집이 있어요? 아, 예?
수영을 잘 못해요.
그럼 뭐, 어떻게 하시려고?
그냥 뭐 대충 뭐 숨 안 쉬고 둥둥 동치미처럼 둥둥 떠다니다가 가면 도착하지 않을까요?
떠가시는 거예요?
예?
떠서 가신다고요?
예, 예.
바다를? 아,
지금 뜰 수 있어요. 튜브를 차고 있어서 배에.
아,
원래 튜브가 없었는데,
한번 보여주실래요?
아니, 보여줄 수 없어요, 이거 튜브. 이거 창피해서. 옛날에는 쫙 딱 갈라졌었는데, 지금은
어떻게 갈라졌다고요?
딱 A팩이었었는데, 지금은 원팩이에요, 원팩.
아, 목소리가, 목소리가 멋있으시네.
그래서요? 뭐 장점은 여러 가지 있죠. 여러 가지.